오늘은 신축 투룸 분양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정남향의 거실도 큼직하고 상록수역과 도보 십 분 거리이니까 이런 위치로 원하시는 분은 꼼꼼하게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을 왕으로 모시는 왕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의 신축 빌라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투룸이고요. 영상에서 보는 건물에 있는 빌라랍니다. 그럼 바로 세대로 올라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최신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투룸은 이제 이 층에 있는 매물만 남아있는 상태랍니다. 현관에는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투룸이지만 꽤 큼직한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쭉 들어가면 바로 정면에 거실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빌라입니다. 거실 창으로 탁 트여 있지는 않지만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았고요. 크기도 투룸에 비해서 아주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천장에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천장 전체적으로 간접등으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실을 연출했습니다. 자, 이제 거실 오른쪽으로 가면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크기가 살짝 작은 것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요. 대신에 작은 방이 좀 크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조금 이따 구경해 보기로 하고요. 안방 바로 옆으로는 발코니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발코니도 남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빨래를 널 때도 아주 잘 마를 것 같았습니다. 천장에는 빨래걸이도 있네요. 요즘 투룸을 찾는 손님은 많은데 투룸이 꽤 귀하거든요. 투룸으로 집을 찾으시는 분은 이 집도 꼼꼼히 한번 둘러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곳은 메인 욕실입니다. 투룸인 것에 비해서 메인 욕실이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졌죠. 욕실 집기들도 아주 깔끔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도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주방도 투룸에 비해서는 꽤 큰 크기랍니다. 싱크대를 보시면 수납장도 굉장히 많죠. 냉장고 자리 정확히 배치되어 있고 식탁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주방입니다. 네, 다음은 오른쪽으로 돌아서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작은 방 크기가 아주 괜찮았습니다. 창도 남쪽으로 나 있어서 채광도 너무 좋았고요. 마감도 아주 깔끔하고 청소도 잘 돼 있어서 바로 입주하면 되겠네요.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있는 신축 투룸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상록수역하고 가까운 만큼 상록수역을 이용하시는 분이 입주하시면 좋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이만 줄이고요. 저는 또 내일 다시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